사바세계를 위해서, 사바세계 뭔가 아십니까?
아니,
모르지요? 이게 여기를 우리 여기 지구촌 가지고 사바세계입니다. 여기 이제 우리 요 세계를 보면 전 세계를 했잖아, 그죠?
네,
전 세계가 이게 사바세계라요. 그래서 사바세계 대한민국, 그죠?
네.
그래, 이래, 무슨 주소에 나오는, 그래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스님.
예, 안녕하십니까. 미륵복전 범천입니다. 예, 신다.
반갑습니다, 스님.
예, 예, 예,
스님, 오늘은 이제 저번 영상에 이제 미륵 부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잖아요.
예,
오늘 이제 미륵 보살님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미륵 보살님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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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참, 미륵보살을 하는 거는 진짜로 참말로 뭐 잘 알려지지 않았을 겁니다.
네. 음,
관세음보살, 뭐, 보현보살, 문수보살, 지장보살, 대세지보살, 금강장보살, 제장애보살, 미륵보살, 지장보살, 그죠?
네.
여기 팔보살입니다.
음,
팔보살인데, 미륵보살을 하는 분은, 그죠? 보살에 그치지 않고, 그죠? 내가, 응? 도솔천에서, 도솔천 간 데가 있습니다. 하늘 세계에. 그래, 도솔천에서 내가, 응? 성불을, 그죠? 미륵 부처님의, 응?
네.
성취를 해가지고 이 세상에, 응? 오겠다. 이래 됐는 분이, 그죠?
음, 아, 그래요?
미륵보살입니다. 그래서 미륵보살이 원이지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그래, 이제 미륵부처가, 그래, 그걸 이루어서 부처대가 앉는 게, 그래, 응? 2500년에서, 그죠?
네.
3000년을 기준을 두고, 그래, 수행을 해가지고, 이래가 오셨는데, 그래가지고 참말로 내가 어느 때, 응? 몸이 참 많이 아파가지고 이런 일 저런 일을 하고 막 그게, 그죠? 내가 상당히 솔직히 내대로는 많이 힘이 든 걸 했어요. 그래 했는데 내가 이제 어느 때, 그죠? 아이 수행했는 내가 집에서 기도하는 가정이라요. 그런데 아이 내 몸이 산만해져요. 큰 산, 아주 어마어마한 산만해지는 거야. 내 몸, 내 육신이 막 그만이 커지는 기라.
음, 네.
아이 이상하다. 어떻게 해서 내 몸이 이렇게 커지는 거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있는데, 아이 어떤 보살님이 아이 탁 나타나는 거라요. 그게 내가 지금 내가 이래 알고 보니까 미륵보살이라요. 미륵보살의 형체가.
음,
그래 미륵보살이 나타나는데 그 미륵보살이 내 배를 싹 갈라버려요. 그래 손으로, 그죠? 손으로 내 배를 싹 가르는데 아니 뭐가 내 배가 싹 갈라지는데 보살님의 열에 보면 손에 보면은 빼쪽하기라요. 모든 보살님들이.
네.
그래 그거 가지고 내 배를 싹 가르는데 내 배가 싹 갈라져 버려요.
음.
갈라지는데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내 몸 안에, 내 배 안에 아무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그런데 내가 하도 하도 그래. 나는 또 거기도 재밌어요. 신기하고. 그래 가르는데.
음,
그래가지고 아이 그 보살이 미륵보살이라 내 배 안으로 싹 들어가버려요.
음,
들어가는데 아이 그 들어가고 나니까 무슨 행체가 나오나 하면은 아이 들어가면서 딱 한마디 하는 소리가 좀 있으면은 큰 부처님이 올 것이요. 이렇게 하는 기라. 그러면서 그랬는데 내 배가 싹 다 끼버려. 다 끼버리면서 하늘을 막 올라가는 기라요.
음,
올라가요. 이게 올라가는 이런 느낌 보이는 게 실제로 이래 눈은 뜨고 있는데 서 보여요. 그래 보이는 거 여기십니까? 그래가지고 그래가 이제 딱 그래 딱 또 올라가는데 내가 아 진짜 이래 생각하기 이런 기라. 하늘로 내 생각에는 나는 뭐 항상 부처님밖에 생각 안 하니까 부처님 세계로 서 올라가는 느낌이 나는 거라. 그래가지고 그 위에 올라가면은 하늘나라 올라가면요 하늘 궁정 간 데가 있습니다. 하늘 궁정 칠보궁정 야 화장 법계를 간 데가 있어요. 그 세계가 있습니다.
음,
거기가 누가 계시냐면은 청정머신 비로자나 부처님이 계십니다. 거기에 가면은 여 백궁도 있고 천궁도 있고요.
네,
그 뭐만 그도 있어요. 세계요.
음,
그래 하늘 궁정입니다. 여기에 하늘을 벗어난 세계라.
네,
우리 여기에서 하늘 끝까지가 그죠?
네,
여기가 뭐냐면은 유정처입니다.
음,
전부 이제 한 세계 뭐 무슨 세계 무슨 세계 무슨 세계 이름 합쳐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유정처이라 이렇게 하는 기라요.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유정처인데 거기를 벗어난 세계가 하늘을 벗어난 세계가 하늘 궁정이라 해요.
어,
하늘 궁정이 천궁도 백궁도 있고 하늘 궁정이 어마어마한 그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딴 세계에 있는 걸 잘 모르지요.
음, 네, 음, 어, 그래요?
그게 있어요. 굉장합니다. 나는 그거를 다 처음 그랬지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했죠. 이상하다. 큰 부처님이 오신다 했는데 난 많이 기다렸지요. 내 생각에. 안 와요. 안 나타나요. 아이 그래 안 나타나 뒤로 어느 때 내가 한 많이 안 됐어요. 됐는데 아이 우리 절에 저 부처님이, 그죠? 아주 큰 부처님이 여기에 법상에 아니 한 분이 딱 올라왔는 게 다 없어지고 아무것도 없고 여기요.
아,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 딱 올랐는 거야. 올랐는데 너무 커가지고 아니 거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아이 그래 내가 그래 그게 안 떠나는 기라요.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또 뭐 내 이런 소리 하면 안 되지만은 여기 내 절 아닙니까, 그죠?
네.
뭐 그래가지고 내 절이니까 내 맘대로 하잖아, 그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계시는 분 이제 저 밑으로 내려놓고 요 미륵 부처님을 내가 딱 모셨어요.
어,
그러니까 딱 모시고 나니까, 그죠? 조용하고 그렇게 좋은 거라. 좋은데 또 뭐가 있나 하면은 여기서 저 위에 우리 절 위에, 그죠? 뭐가 이상하게 황금길이 다 열려버리는 기라요. 황금의 길이. 그게 바로 미륵세계로 가는 길이라요.
어,
미륵 부처님 여기 모시시고, 그죠? 그래 길이 열리는데 내가 만약에 이제 저 천도절하기나 49 뭐 하잖아, 그죠?
네.
하면 저기 길이 다 열리고 황금길이 열리면서 거기에 영가 올라앉아 보면 가버려요.
어,
그래서 미륵 보살님이, 그죠?
네.
아니, 나한테 그런 이야기가 그런데, 그래, 참말로, 그게 실제로 이루어지더라니까요.
어, 그래요?
실제로 그래, 이 부처님이 그래, 아무, 다 없어지고, 이 부처님이 탁 그래, 미륵 부처님 모시고 길이 탁 열리니까.
어,
나는 이런 길 처음 봤어요. 굉장한 거라요. 그래, 여기에, 그죠? 하면, <laughs> 우리 내 눈에는 다 보입니다.
어,
여기 딱 타고 딱 가버려요. 가버리면 해결 다 돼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참, 과연 참 미륵 부처님은 미륵 부처님이고 미륵 보살님은 참, 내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많은 보살님이 계시지만은 그 보살님들은 보살로 끝나고 미륵보살이 더 큰 원을 쌓아가지고, 그죠? 이 사바세계를 위해서, 사바세계 뭔가 아십니까?
아니,
모르지요? 이게 여기를 우리 여기 지구촌 가지고 사바세계입니다.
음,
여기 이제 우리 요 세계를 보면 전 세계를 했잖아, 그죠?
네.
전 세계가 이게 사바세계라요.
그래서 사바세계 대한민국. 그죠?
네.
그래, 이래, 무슨 주소에 나오는, 그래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바세계라게. 그런 기라요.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는데, 참, 뭐 이 세상에 와가지고 참 이래 가야 되는데, 전부 내가 볼 때는, 그죠? 본인은 모르죠. 아, 이 세상에 죽으면은, 살다 죽으면은 끝이라 합니다. 어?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어요. 끝이 아닙니다. 왜 끝이라요? <laughs> 끝인 것 같으면 우리 수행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죠?
네.
그냥 먹고 살다가, 그냥 이래 살다가, 좀 끝났는데. 끝이 아니라요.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참말로, 왔으면은 내가 복을 많이 지어가지고, 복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갈 때 멋있게 떠나가야 됩니다.
음,
어이, 멋있게 떠나가야죠.
네.
왜요? 아니, 죽으면 끝이라고, 그냥 살다, 대충 살다 가는데. 대충 살다 가면 어디 되겠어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 <laughs> 무서워, 이거. 그래서 이제 열대왕 염라대왕이 있는 기라요, 그거요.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열대왕 염라대왕이 왜 있겠어요? 사람이 잘 살았고 있는 기라요. 나쁜 짓 하지 말고, 업을 지지 말고, 좋은 세계로 좋은 길을 가라고. 그만 염라대왕, 열대왕, 염라대왕은 뭐라요? 신입니다, 그것도요. 열대왕, 염라대왕도 하늘의 신이라요. 그래서 열대왕, 염라대왕한테, 그러지만은, 어이, 부처님 법으로 더 하면요. 열대왕, 염라대왕이요. 지대로 해결돼 봅니다. 그래, 부처님 법이 그래 좋아요. 그나마 미륵 부처님을, 그죠? 만나면은 좋아요. 자, 미륵보살 가린 게 바로, 미륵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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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살, 미륵보살, 마살, 미륵보살, 미륵보살, 미륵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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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륵여래. 이러 하면 좋은 겁니다.
음,
그렇게 이래 하면 좋아요. 그래, 좋은 걸 내가 알리려고 내 여기 참말로 부족한 제가 이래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 이거, 그래도 그래, 어쨌든 간에, 참 뭐, 세계도 세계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에, 그죠? 사람들이 다 전부 좋아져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내 이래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십니다.
오늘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